안녕하세요. 다육이 포크아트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같은 종류의 다육이를 두 군데 나눠서 심었던 에오니움 다육이입니다. 근데 이 다육이들이요, 하나는 베란다 안쪽에서 키웠었고 하나는 베란다 바깥에서 키웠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가을 영상을 보면은 자주색 그런 식으로 물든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두 다육이가 새 봄을 만난 것처럼 이렇게 파릇파릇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들었던 다육이였거든요. 봉오리까지 돼 있어 가지고 물이 들었는데요. 그 봉오리도 열리면서 이렇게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속 안에는 약간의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 다육이가 이렇게 초록색, 초록초록초록으로 변해 있습니다. 그리고 봉오리 져서 있었던 다육이가 이렇게 잎장을 활짝 폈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이제 베란다 안쪽에서 키웠던 다육이들이거든요. 다육이들이 아니라 다육이입니다. 근데 잎장만 요렇게 아주 성장을 많이 했고요. 여기 이렇게 가운데 보면은 요 속안에도요, 이거보다는 이거는 그래도 약간의 좀 이렇게 물든 홍색이 좀 보이시죠? 근데 요거는 퍼릇퍼릇합니다. 요렇게 <laughs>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겉장을 이렇게 보면은요, 겉 잎장에서 요런 색으로 좀 물이 들어요. 맞아요. 여기 겉 잎장에 이렇게 약간씩 물이 들어 있잖아요. 가을에 요런 식으로 해서 온통 물이 들거든요. 근데 잎장이 얇은 다육이들이 베란다 안쪽으로 들어오니까요, 거진 일주일, 2주 지나면은요, 어머, 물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푸르스름하게 변하더라고요. 오히려 잎장이 두꺼운 것은 물 빠짐 현상도 좀 시간이 더디게 걸리거든요. 근데 잎장이 얇은 것은 물 빠짐 정도가 두꺼운 것보다 빨라요, 시간적으로. 그래서 제가 요번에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서 키우면서 아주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에오니움 이 자체가요, 잎장이 아주 얇습니다. 근데 아마도 이거를 제가 키운 지 1년 정도, 1년 좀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러는지 이 다육이가 아직까지 저희 집에 환경 적응을 다 된 상태는 아니죠. 그래서 봄이 되고 또 한 계절이 지나면 좀 잎장이 두툼해지고 여기 이렇게 속 같은 데가 이렇게 텅텅 비어 있잖아요. 약간의 캐시미어 바이올렛 형식으로 생기긴 했어요. 캐시미어 바이올렛은 물 빠짐이 참 더딥니다. 그러니까 봄에도 거진 물 빠짐이 일어나긴 일어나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초록색을 띠지는 않거든요. 그거는. 근데 캐시미어 바이올렛처럼 생겼지만은 이거는 완전히 초록초록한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잎장도 이렇게 꽉 차 보이지가 않고요. 좀 뭐라 그럴까, 잎장들이 너무 얇고 약해 보입니다. 이렇게 짱짱한 맛은 없어요, 제가 보기에도. 그래서 봄에 성장을 화분받이에서 좀 많이 시키면은 잎들도 짱짱하게 보일 것 같습니다. 근데 모양이나 생김새는 캐시미어 바이올렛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것은요, 저희 집에 풍성함을 안겨주는 다육이 을녀심입니다. 이 을녀심은요, 다 4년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모즈거든요. 이 모즈에서 자라나면은 여기에다가 적심해서 이렇게 심어 놓았고요. 여기에서 적심한 것을 또 여기에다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 적심한 여기에서 떨어졌었어요, 이 화분이. 그런데 떨어진 그 목대, 잎장이 떨어져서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남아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을녀심이. 이렇게 보시면 새 아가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잘 됩니다. 여기도 보면은요, 이것도 새로 나온 아가 자구입니다. 제가 다 이렇게 커팅을 했거든요. 커팅을 했는데 거기에서 여기도 지금 새로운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아주 잘 자랍니다. 그리고 여기도요, 너무 키가 커가지고 제가 이렇게 지금 잘라낸 적심 커팅해서 심은 자국이 보이죠? 근데 여기에서도 또 다시 자라가지고요, 요렇게 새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새 자구에서는 약간의 물이 들어서 보입니다. 참 저희 집에 풍요로움을 주는 다육이입니다. 여기도 새 자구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 밑에 보면 또 밑에 자구들도 이렇게 목대에서 붙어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아주 초록초록한 색감을 유지하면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것도 을녀심도요, 물이 듭니다. 물이 드는데 저는 물들 수 있는 환경에 다육이를 놓지 않아서 요렇게 웃자람도 심하고 물이 들지 못했습니다. 근데 요거를 마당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아주 잘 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물도 예쁘게 들을 것이며 또 웃자람도 없이 끝 부분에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 있을 거예요, 아마. 하지만 저희 집의 을녀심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물이 들었다 하더라도요, 지금 한겨울이라 물이 거진 다 빠졌지요. 하지만 이게 다 한 몸이라는 거, 4년 된 다육이라는 거. 요번에 보여드리는 것은요, 예심입니다. 을녀심하고 예심하고 모양이 비슷하거든요. 근데 저희 집 거는 완전히 다릅니다. 아까 보신 을녀심하고 지금의 예심이 좀 다르게 보이지 않나요? 을녀심은 좀 예리예리하게 보였고 이거는 예심입니다. 아주 포동포동하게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계통의 예심이나 을녀심 이런 계통의 다육이들이 저희 집에 적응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제가 적심을 하려고 커팅을 많이 했습니다. 커팅을 많이 했는데요. 이렇게 자구들이 다시 잘 올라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자구가 많이 올라오고요. 여기도 다 커팅했는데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고 약간의 물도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물이 많이 빠졌죠. 지금은 날씨가 조금 영상이라 제가 촬영을 지금 베란다에서 계속하고 있거든요. 낮에는 약간의 영상 기온으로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베란다에서 화분 바지에서 촬영을 하면 다육이들이 선명하고 좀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추위를 무릅쓰고 이렇게 바깥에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쁘게 보이고 또 이렇게 바깥 춥지만 바깥 배경을 해서 영상을 올리니까 여러분들도 좀 마음이 이렇게 튀인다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춥지만요, 이렇게 바깥에서 다육이들을 촬영할 수 있는 영상권이라 이것도 참 좋네요. 영화면은 여기서 못 찍죠. 네, 영상으로 좀 올라갔기 때문에 한낮을 이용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우리 다육이들 조금이라도 더 잘 보이게 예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이게 을녀심은 제가 4년 동안에 키운 거라 하면은 이 예심은 저희 언니가 집에서 키웠던 거를 적심한 거를 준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두 군데에 나눠서 제가 양철통, 이렇게 양철통 보이시죠? 예, 여름인가? 네, 초여름에 이렇게 심었던 것 같아요. 유월달, 5월달 정도에. 근데 요렇게 아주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심이나 을녀심이나 비슷한 종류의 것들인데 요런 것들이 저희 집 환경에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한겨울에 이렇게 푸르름을 볼 수 있는 것도 다육이에서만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 색감들을 볼 수 있어서 좋지요. 그쵸? 아유, 싱그럽습니다. 이거 보고 있으니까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에서 제가 다육이 나뉘어서 두 군데나 세 군데에 이렇게 나눠서 키우는 다육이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푸릇푸릇한 색감 보시고 좀만 기다리면 이제 봄이 올 거니까 그때까지 다육이 푸르름을 보면서 새 봄을 기다리도록 해요. <laughs> 끝 마무리 인사를 해야 하는데 제가 말이 꼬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초록초록 초록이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제가 저희 집에서 키우는 다육이들 또 모아 모아 공통점이 있는 것들을 모아 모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